자, 50m B입니다. 자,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공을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시범 보인 샷은 50m B입니다. 자, 50m A와 다른 것은 조금 더 없죠. 자, 백스윙의 지면과 샤프트가 수직으로 만들어진 이것을 왼쪽 힙으로 당겨서 임팩트 존을 만들고 왼손을 당겨서 임팩트 존 만든 것이 50m A에서 피니시가 만들어서 L스윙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왼 힙을 조금 더 당기고 조금 더 속도를 내게 되면 왼팔이 어깨 위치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예, 이런 모습을 취하게 되죠. 아직도 왼손보다는 오른손이 같거나 낮죠. 높아도 뭐 관계없습니다만 아직은 왼팔보다는 오른팔은 현저하게 낮습니다. 팔굽 굽혀 있고 팔목 굽혀 있죠. 피지 않는 거죠. 아직도 한 번도 핀다는 것이 없습니다. 자, 50A에서 우리가 임팩트 이후에 왼팔을 쭉 뻗었습니다. 피니쉬에서 왼팔을 뻗는 동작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임팩트 순간에서도 왼팔을 접거나 오른 어깨를 올라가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했죠. 마찬가지 피니쉬 이후에도 왼팔을 계속 뻗음으로써 오른팔이 사용되는 것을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왼팔은 무조건 뻗어야 됩니다. 그래서 왼힙을 당겨서 왼팔이 왼 어깨 위까지 올라올 때까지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것입니다. 결국 칩샷 올카바가 추구하는 스윙의 큰 목적은 클럽 페이스를 돌지 않게 하면서 왼쪽 사이드를 사용하고 왼손으로 끌면서 왼힙을 끌면서 파워를 만들어내고 오른쪽 무릎과 오른쪽 어깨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오른 팔굽과 오른 손목을 사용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헤드 페이스가 한 번도 돌아가지 않고 일직선 임팩트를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칩샷 올카바의 핵심적인 이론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백스윙에서는 왼손 검지 방향으로 코킹을 해서 샤프트를 세워서 완벽하게 백스윙을 만들어주고, 다운스윙은 왼쪽 힙으로 당겨서 10m 칩샷 임팩트 자세까지 지속적으로 끌어서 10m 피니시를 만들어주고, 이후에 힙을 더 돌리고 더 돌려서 피니시를 만들어줄 때 왼팔을 곧게 뻗어서 오른손 목과 오른 팔굽이 절대 펴지지 않는 그러한 피니시 자세를 만들어내고 하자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백스윙 할 때 세우고, 즉 검지 손 방향 쪽으로 클럽 샤프트를 세우고, 자, 왼쪽 힙을 끌고 공이 맞는 순간 왼손도 끌고 해서 임팩트를 성공하게 만든 다음에 마지막 피니시에서 뻗어라! 즉 왼쪽 힙을 지속적으로 당기면서 왼팔을 뻗어라! 뻗어라! 하면 뻗는 이 힘을 이용해서 피니시가 왼쪽 어깨까지 왼팔이 자동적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것이 50B스윙입니다. 물론 고급 골프에 가면 50 백스윙과 A, B 이런 모든 피니시 동작을 통해서 거리를 조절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직 그런 것을 신경 쓰지 말고 50A, B스윙으로 과연 공이 얼마만큼 잘 맞아나가고 세우는 것이 잘 되는지, 왼 힙 끌고 왼손 끄는 것이 잘 되는지, 피니시에서 왼팔을 곧게 뻗을 수 있는지, 오른손이 펴지지 않게끔 잘 통제할 수 있는지, 요것만 유념해서 스윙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백스윙한 상태를 왼 힙을 힘껏 당기고 왼손을 뻗음으로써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게 양손이 어깨까지만 오도록 하면 소기의 목적은 달성하신 겁니다. 이것이 50B스윙입니다. 자, 50B스윙, A스윙, B스윙의 백스윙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현재 목표 직각으로 봤을 때 10m, 검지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검지 방향 20m, 검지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검지 방향. 자, 30m. 네. 자, 50m는 비로소 클럽 페이스가 어드레스에 비해서 90도로 섭니다. 50에서 서는 거죠. 30은 아직 서지를 못합니다. 자, 50에서 섭니다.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잘 보고 왼손 검지 부분을 세우게 되면 양손이 절대적으로 몸보다 뒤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뒤로 돌아가지 못해서 결국 70m 설명이 되겠지만 양손은 오른 귀와 오른 어깨 방향으로 전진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70m, 90m 스윙을 하기 위한 기본 기초 동작을 완성한 것입니다. 자, 50m가 큰 스윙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30m도 중요하지만 50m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백스윙의 방향과 백스윙의 모습, 피니시 A, B 모습을 정확하게 이렇게 따라서 하시면서 자꾸 연습을 하시고, 예, 혹시 모르시는 것이 있으면 골프 지식을 통해서 질문하시면 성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50B스윙이었습니다.